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절로 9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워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함께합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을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사울이 전쟁에서 지금 막 승리를 하고 있어요. 착각하면 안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고 그게 자기가 싸워 이겼다고 하면 그건 착각입니다. 14장 여기 47절 48절 보면 사울이 이제 전쟁에서 이렇게 승전가를 불러요. 14장 47절 48절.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그랬어요. 이 승리가 사울이 잘 싸워 승리했다고 생각하면 사울은 착각입니다. 큰일 납니다. 아, 나는 왕이지만은 내 위에 참왕 하나님이 계시다. 이분만이 만왕의 왕이시다. 왕정 시대를 살지만은 왕 위에 우리는 신정국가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거 착각하면 전쟁, 암몬과 싸워서 이고 블레셋과 소바 왕들과 모압과 싸워 이긴 것이 자기가 이긴 건 줄 착각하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48절에 보니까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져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면에 사울에게 마지막 지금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사울에게 오늘 지금 뭐라고 말씀하냐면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15장 1절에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 부어서 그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오늘 이 말씀 꼭 들어야 돼요. 오늘 이 말씀 안 듣고 우습게 여겼다가는 큰일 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그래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 사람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이 있어요. 2절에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출애굽 때 행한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 행한 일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그 일을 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뭐하노라? 벌하노라. 약 500여 년 전이에요. 지금 이 시대가 몇 년이냐면 BC 약 1000년경, 1030년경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가. 그런데 그때 1450년경이란 말이에요. 출애굽에서 나올 때는. 그러니까 약 500여 년 전에 있었던 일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출애굽기 17장 14절로 16절 보면 출애굽기 17장 14절로 출애굽기 17장은 원래 아말렉과 전투에 관해서 지금 쫙 얘기했단 말이에요. 모세가 손을 들면 아말렉 전쟁에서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했던 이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때 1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그랬어요. 책에 기록해서 이 전쟁을 기념하게 하래. 기록하래요. 모세 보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과 싸우고 있는 아말렉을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15절에 보니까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이렇게 지금 하고 16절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분명히 언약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아말렉을 뭐 하려고 계획하셨냐? 없앨 계획을 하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500년 만에 누구를 통해서? 사울을 통해서 완전히 진멸시키려고 하는 계획은 누구 계획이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이 계획을 하나님은 사울을 들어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치라고 분명히 지금 말씀해요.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오늘 본문은 지금 말하고 있어요. 15장 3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해요. 너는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들을 소집해 가지고 지금 그들에게 지금 가보는 거예요. 보병이 20만 명이고 유다 사람이 10,000명이에요. 21만 명이 지금 아말렉과 전쟁에 지금 나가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겐 사람에게는 말해요. 겐 사람들은 아말렉에서 떨어져라. 왜? 이들과는 아말렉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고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왔던 자들이에요. 애굽에서 나올 때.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500여 년 전에 있었던 것도 하나님은 다 보고, 아, 얘는 축복받을 자, 얘는 저주받을 자, 얘는 없애야 할 자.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신 것을 누구에게? 사울에게 지금 기회를 준 거예요. 그런데 봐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아말렉을 치기 시작해요. 여기 8절에 보니까 아말렉 사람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 어린 양 모든 것은 남기고 남기고, 이게 이제 문제예요. 분명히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는 하찮은 것은 뭐하고 진멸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그랬으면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그랬으면 남기면 안 돼요. 다 진멸해 버려야 돼요. 그런데 이 전쟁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해서 여기 11절에 보니까 내가 사울 왕으로 세운 것을 하나님이 뭐 하신대요? 후회하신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대. 지금 사무엘에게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직접 말씀했어요. 내가 사울 왕을 세운 것 후회한다. 왜? 아말렉을 하나님은 없앨 계획을 가지고 분명히 계신데 출애굽기 17장에 말씀한 것처럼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끊어버리려고 하는데, 진멸해버리려고 하는데 이것을 사울을 통해서 진멸하라고 그랬더니 살릴 자는 살리고 살찐 소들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린다고 변명하면서 지 맘대로 살려놨어요. 다 진멸하라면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러면서 분명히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 다음날 12일 날 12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뭐하고 있어요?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철저하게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구나. 오늘 사울은 착각하면 안 돼요. 전쟁에서 자기가 승리한 것 아니에요. 오늘 아말렉 전투에서 싸우고 나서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지금 기념비를 세우고 있는 사울을 봐요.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고. 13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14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려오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된 일이냐라고 지금 묻잖아요. 그러니까 진상품만을 골라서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했대. 그래서 나온 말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는 말씀이 나온 거예요. 오늘 꼭 한번 기억해 보세요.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에 사울을 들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시려고 다 준비하고 사울을 들어 쓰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고 자기 기준으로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신 기준을 향하여 진멸하라면 진멸해야 돼요. 하나도 남기지 말라면 남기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자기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여기 보니까 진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않았대요. 가치 없는 하찮은 것들만 진멸했대요. 그러니까 가치 있는 것들은 다 남겨두고 하찮은 것들만 진멸했어요. 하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다 진멸하라 그랬으면 다 남기지 말고 진멸해버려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내신 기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낸 기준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면 되겠어요? 하찮은 것들은 다 진멸해버리고 가치 있는 것은 다 자기가 진멸하기를 즐기지 아니하고, 그러면서 지금 살찐 소의 저 소의 울음소리는 뭐냐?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그들을 준비해놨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사울이 말하잖아요. 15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르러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그래요. 제사하려고 양들과 소들 중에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라고 지금 변명하는 거 봐요. 사울은 변명일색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라 하니 그가 분명히 말하잖아요. 사무엘이 왕에게 지금 말하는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봐요. 저는 이 말씀을 확인하면서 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가 이해를 해서 내 기준을 세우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게 그냥 기준이 돼요. 내가 재해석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말씀이면 그게 기준되면 돼요. 그게 기준이 되어야 그 말씀을 따라가는 발걸음에 하나님은 더 큰 응답과 축복을 준비해 놓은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500년 전에 있었던 그 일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아말렉을 하나님께서 진멸하려고 다 준비해 놨는데 그걸 사울을 통해서 하려고 하고 계시는데, 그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봐요. 한번 내게 한번 적용해 봐요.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뭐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누군가는 가서 살려야 된다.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해방시키고 소망 주는 일을 하나님은 지금 원하고 계세요. 저 죽어가는 영혼들 중에 하나님이 예비된 자, 갈급한 자, 믿기로 작정된 자를 하나님께서 뭐 하시겠다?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 그 계획을 누구를 향하여 지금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아말렉 전투가 아니에요. 세상과 전쟁해라. 전투에서 저 영혼들을 건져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절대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선명하게 지금 들려주고 계시는 이 지상 대과업의 명령을 우리는 내 것으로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소원하는 절대 계획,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모르는 저 영혼들, 구원의 기준이 뭔지도 몰라요. 행위가 기준이고 공로가 기준이 아니고 선행이 기준이 아닌데 지금 틀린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원죄도 모르고 그리스도도 모르고 지금 무지하게 끌려가는 저 영혼들을 누군가는 가서 살려내야 되는데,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밀을 가진 무기를 가진 자들인데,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무기를 가지고 사단의 손에 끌려 영혼이 지옥 가는 영혼들을 건져내는 일에 쓰임받는 이 전쟁을 누가 가야 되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침도 영적 전쟁에 어제 말씀처럼 수요일의 말씀처럼 현장을 살릴 우리는 정의 요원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이 전쟁을 하라고, 영적 전쟁을 해서 붙잡힌 영혼들을 살리고 해방시키고 소망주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명령을 준행하는 일에 오늘도 쓰임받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에게 아말렉 전투의 명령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하시고 오늘 아말렉 전투에서 진멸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어기고 좋은 것들을 남기고 하찮은 것들을 진멸했던 사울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며 오늘 평생 하나님이 명령하신 명령만을 바로 깨닫고 그게 기준이 되어서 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쓰임받기로 결단한 믿음의 권속들에게 최고의 은혜, 최고의 응답, 최고의 축복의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도우실 줄 확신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